거실형 텐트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알비온 텐트는 4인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된 리빙쉘 터널형 구조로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수동 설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세팅할 수 있으며 외풍 차단과 자외선 차단, 방수 기능이 뛰어나 어떤 날씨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6개의 출입문과 환기구, 방충망이 있어 환기와 통풍이 원활하며 가볍지 않은 31kg 무게에도 불구하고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어 장박용이나 오토캠핑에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뛰어난 방수 성능과 견고한 알루미늄 폴대, 세련된 그레이 색상에 만족하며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투명 윈도우 덕분에 더욱 편리한 캠핑 경험을 누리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